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저는 약 백삼십 킬로미터, 버스로 한 시간 삼십 분 걸려 이곳 그라나다에 왔습니다. 말라가와 마찬가지로 북부로 조금씩 올라오면서 날씨는 더욱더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 이제 유럽 여행은 꼭 겨울을 제외하고 봄, 여름, 가을에 와야 제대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 그라나다는 한국 관광객들이 모두 방문한 유명한 곳으로 이곳의 유명한 알함브라 궁전을 보기 위함입니다. 저도 이곳 방문의 목적은 그들과 동일합니다. 알함브라는 Spain 그라나다에 위치한 안달루시아의 팔라티노 도시의 기념비적인 궁전입니다. 그것은 고대 궁전, 정원 및 요새로 구성되어 있으며 처음에는 나스리드 왕국의 에미르드와 법을 수용하기 위함이고 나중에는 카스티야 왕국의 거주지와 그의 왕실 가족 및 친지들의 거주지로 보입니다. 그것은 예술적인 특이성은 안달루시아의 예술의 최고 중의 하나인 나스리드 궁전 내부뿐만 아니라 그 위치와 알맞게 되어 있어 옛 풍경을 그대로 생생하게 남아있고 수세기가 지났는데도 자연과 완전 일치됩니다. 또한 안달루시아의 미술관, 파라도르드인 옛 수녀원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유네스코에 의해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져 있습니다. 코마레스 궁입니다. 파사르를 빠져나가면 궁전의 중심부인 코마레스 궁입니다. 아마야네스 안뜰에 가득 채운 파란 연못이 보기에도 시원합니다. 귀빈들은 사막의 민족이 만든 물의 예술을 감동하면서 코마레스 탑 안에 있는 대사의 방 안으로 들어갑니다.
라이온 궁입니다. 코마네스 궁을 지나면 라이온스 안뜰에 있는데 라이온 분수에서 시원하게 뿜어내는 이 안뜰은 예전에 온갖 화려한 꽃들이 만발하여 마치 꽃무늬 융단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이곳은 왕족의 개인 공간이었는데 장식이 너무 섬세한 것이 특징입니다. 파르달 정원입니다. 나르스 왕조 궁전을 나가면 파르달 정원이 나오는데 이슬람 시대의 귀족의 궁전과 주택, 이슬람의 사원 등에서 있던 녹지라고 합니다. 알바이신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에는 귀비인의 탑이 전면의 연못을 거느리고 우아한 잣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알함브라 궁전을 모두 마치고 다시 시내로 내려왔습니다. 궁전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날씨가 잔뜩 흐리고 여행하기 정말 괴로운 날씨입니다. 어느 곳은 마치 밤처럼 느껴지고 카페에 앉아있는 사람들도 으스스하게 보이며 차 맛도 나지 않을 듯한 이상한 날씨입니다. 날씨가 엄선하여 대강 둘러보고 숙소로 들어갔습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my video. Muchísimas gracias.